고센티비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마에스트로 나입니다. 어, 앞전에 어, 업로드된 세 개의 영상에 대해서 이제 종합적으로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좀 내용을 정리를 좀 하려고 합니다. 어, 예수님 오시는 날까지 성도님들 다른 거 생각하지 마시고 다른 데 집중하지 마시고 오직 딱 요거 하나에만 생각과 마음을 집중을 하십시오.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것. 우리 예수님의, 우리 성령님의 마음을 기쁘게 해드리고 시원하게 해드리는 것. 우리 아버지의 마음에 기쁨이 되는 것이 무엇일까? 내가 하루하루를 주님 오시는 날까지 살아가면서 무엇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일까? 우리는 삶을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가 우리 앞에 당면합니다. 그러면서 그 당면한 일은 우리가 선택을 해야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럴 적에 이것을 과연 하나님께서 기뻐하실까? 아니면은 이것을 하나님께서 근심하시고 마음 아파하실까? 그러니까 이 관점을 성도님들께서 음, 계속해서 꾸준하게 가지고 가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구원에 대한 것, 이제 예수님 오실 때가 가까운데 자꾸 이제 구원, 휴거에 대한 것, 이런 부분도 아니고 다른 것이 아니라 오로지 말씀드린 대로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것만 관심을 하십시오. 지금 이 시대에는 참 뭐랄까요, 성도님들도 피부로 느끼고 살아가고 계신지 모르겠지만 우리가 하나님을 관심하기가 참 힘이 드는 세상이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안 그래도 사는 것도 힘이 들어요. 우리 성도님들도 살아가시면서 하시는 일이 <clears throat> 뭐 잘 되는 분도 있을 수도 있지만 대부분 녹록치 않고 여러 가지 크고 작은 어려움들이 다 있으시리라 생각됩니다. 우리가 이런 이제 그리스도인이지만 우리가 삶을 살아가야 하는 우리도 사람이다 보니까 어, 여러 가지 신경 쓰고 복잡한 것들이 우리 성도님들에게도 많이 있으시겠죠. 그러다 보니까 그거 생각하고 먹고 사느라 우리가 생각이 또 분주해요. 안 그래도 이것 때문에도 분주한데 한 번씩 마지막 때 이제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가 가깝다. 이제 이런 생각이 한 번씩 내 머리에 스쳐 지나가면 또 구원에 대한 두려움, 이런 것들 때문에 또 내 생각이 자꾸 분주해집니다. 그래서 결국은 하나님을 자꾸 관심하지를 못해요.
하나님을 관심하는 것이 아니라 어쩔 수 없이 <clears throat> 내 형편이 삶이 그렇다 보니까 내 그냥 살아가는 삶에 대해서 내가 지금 당장 먹고 사는 문제 때문에 내 관심과 내 마음이 그것 때문에 분주하고, 그리고 한 번씩 그 바쁜 와중에서도 그 이제 마지막 때다, 예수님 오실 때 가깝다, 이 생각이 뇌리에 스쳐 지나가면 또 구원에 대한, 나는 과연 구원받을 수 있을 것인가, 나는 휴거에 참여할 수 있을 것인가, 이런 것들로 인해서 사실상 현실적으로 보면 우리의 생각과 마음이 하나님을 향한 관심으로부터 자꾸 자꾸 점점 멀어지게 됩니다. 이것을 성도님들께서 주의하십시오. 그래서 내가 관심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굉장히 중요한데 실제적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지를 않, 않습니다. 이게 문제인 거죠. 이론과 실제가 따로 논다는 게 문제인 겁니다. 근데 하나님을 사랑하려면 그 시작은 하나님을 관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관심하고 우리 예수님의 마음을 관심하고 우리 하나님께서는 무엇을 기뻐하실까? 그리고 내가 어떻게 할 때 하나님께서 근심하지는 않으신가? 구원에 대한 초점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마음, 우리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가 아니면 근심하시는가, 이 부분에 초점을 맞추어야, 자꾸 관심을 두어야, 관심을 가져야지 결국은 하나님을 사랑할 수가 있는 거예요. 우리는 근데 평소에 너무 바쁘다 보니까 생각이 분주하다 보니까 하나님을 관심할 틈이 없어요. 이것을 성도님들께서 주의하시고 그것을 깨시라는 겁니다. 관심을 가져야 돼요. 나와 상관이 있게 만들어야 됩니다. 우리는 보통 이론으로는 하나님을 사랑한다 하고 예수님을 관심하는 것 같지만 그렇지 않아요. 내가 너무 바쁘다 보니까, 그리고 내 관심사가 딱 정해져 있다 보니까 구원이든 휴거이든 마지막 때이든 무언가 관심사가 있다 보니까 거기에 생각과 마음이 뺏겨서 분주해요. 우리의 생각이 분주해요. 그것을 하나님을, 하나님의 마음을 향한 관심으로 돌리시란 얘기입니다. 자꾸 관심을 가져야 돼요. 그래야지 결국은 하나님께서 무엇을 기뻐하시는가, 무엇을 근심하시는가, 이것을 점점 더 만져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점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수록 우리는 더욱더 하나님을 사랑하는, 머리로만 말로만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진정으로 사랑하는 사람으로 바뀌어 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진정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만이 예수님이 바로 나의 구세주이심을, 그 구원에 대한 확신한, 구원에 대한 확, 그 <clears throat> 다른 것에서 자꾸 시선을 빼앗기는 것이 아니라 오로지 예수님을 믿음으로써 나는 구원을 받는 것이다. 이 믿음이 우리 안에 견고하게 자리 잡을 수 있습니다. 반석 위에 성도님들의 믿음을 굳건하게 하셔야 됩니다.
구원관이 흔들려서는 안 돼요. 그리고 결국은 이러한 사람만이 진정으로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관심하는 사람만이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나를 부인하고 나 자신을 죽음에 넘기고 내 안에 예수께서 사시도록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거면은 다 되는 거예요. 우리 성도님들 너무 간단한 것 같지만 이거면 다 되는 거예요. 요새 유튜브를 통해서 이렇게 한 번씩 이제 저는 이제 좀 요새 머리가 좀 많이 아파서요. 그 영화 같은 거 리뷰 해놓은 거, 그리고 요새 또 오랜만에 낭만 닥터 김사부, 제가 참 그 저도 드라 제 방에 테레비가 없다 보니까 그 드라마를 정식으로 처음부터 다 본 거 그, 그 별로 없어요. 그래서 저는 아주 오래전에 십몇 년 전에 이제 본 드라마들이 단데, 그 이제 한 번씩 이제 좋은, 요새 참 좋은 드라마들이 있었더라고요. 그동안에도 보니까. 그리고 참 그 드라마를 보는 가운데서도 저는 이제 좀 묵상을 하거나 이제 좀 그러는 것이 좀 많은데, 요새 하여튼 그런 것들을 보는데 한 번씩 어, 보지 못했던 이제 그런 사람들까지 이제 마지막 때를 말하면서 이제 영, 유튜버로서 활동하는 사람들이 보이기 시작을 합니다. 근데 유튜브 가운데서 이제 마지막 때에 대해서 말하는 사람들, 그리고 이제 예수님의 다시 오심 휴거에 대해서 말하는 사람들은 거의 백 퍼센트가 그 자꾸 예수님의 재림의 때, 마지막 때, 여기에만 관심을 두도록 그 영상을 진행을 해요. 이게 참 문제입니다. 성도님들께 다시금 부탁드리지만 그런 것에 빼앗긴 생각과 마음을 하나님, 하나님 당신께로 그 관심을 돌리십시오. 하나님께서 무엇을 기뻐하신가? 오로지 이것만 생각하시면서 예수님 오시는 날까지 살아가십시오. 그리고 성령님께서 성도님 안에 감동을 주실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 그리고 근심하시는 것에 대한 감동을 주실 때 힘들 겁니다. 그러나 순종함이 필요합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에 순종하고, 때로는 하나님께서 근심하신다는 감동을 주시면은 내가 그것을 또한 참고 내가 나의 십자가를 질 줄도 알아야 됩니다. 그냥 그렇게 살아가십시오. 예수님 오시는 날까지 그렇게 살아가십시오. 그 결과는 예수님 오시는 날에 기쁨으로 혼인잔치에 참여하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깨어있는 성도고, 이것이 바로 우리 주님의 순결한 신부로 준비되어져 가는 길입니다. 다른 것에서 길을 찾지 마시고 방법을 찾지 마십시오. 더 이상 자꾸 마지막 때 자체에 마음을 뺏기지 마십시오. 남아있는 고센티비 성도님들도 대부분이 이 부분을 좀 못 벗어나시는 것 같습니다. 마지막 때라는 것이 기본 베이스로 자꾸 자리를 잡는 것 같아요. 뭐 좋습니다. 거기까지는 좋, 좋은데 그 이상으로 지나치지 않게 하십시오. <clears throat> 마지막 때가 자꾸 발동이 되지 않도록 스스로를 주의하십시오. 다시 말씀드리지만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향한 관심입니다. 결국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중요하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을 머리로 아는 것이 아니라 믿, 믿을 수 있는 것, 그리고 나 자신을 부인하고 결국은 내 안에 예수님께서 사시게 하시는 것, 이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성도님들께서 이러한 삶으로 살아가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우리는 지금 두 번째로 우크라이나를 돕기 위해서 지금 이제 성도님들께 부탁을 드리면서 모금을 하고 있습니다. 고센티비가 그동안에도 여러 차례 위기가 있었지만, 어, 지금도 더 이상은 이제 어떻게 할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그 제가 할 수 있는 것은 다 했습니다. 그 최대한 사역을 이어가기 위해서 어, 저는 또 돈을 융통을 했었고요. 요 한두 달 사이에도 또 돈을 융통했었고, 이제는 그나마도 더 이상 제가 뭐 어떻게 융통을 하거나 뭔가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사역이 이어가기가 결국은 이번에도 힘든 상황이 됐고, 어, 이런 상황이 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저도 뭐 여러 가지 궁리를 했었습니다. 이제 고센티비를 좀 리뉴얼을 할까. 그래서 이제 좀 많은 사람들이 좀 이제 찾을 수 있는 좀 그런 채널로 좀 모색을 해볼까, 이제 그런 계획들도 삼았는데, 어, 결국은 제가 못하겠어요. 제가 좀 힘이 들어서 <clears throat> 저 혼자서 이런 것들을 다 하려고 하다 보니까 어, 제가 능력이 부족해서 힘이 들어서 그걸 못하겠습니다. 못하겠고, 더 이상은 그 제가 제 상황을 매-, 이제 넘겨갈 수 있는 방법도 없고요. 저, 저는 마지막까지 제가 할 수 있는, 짜낼 수 있는 모든 수단을 다 짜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음, 사역이 계속 이어지기가 힘들 것 같아서 지금 드는 생각은 일단은, 어, 한 몇 편 정도의 영상만 이제 고센티비에 이제 좀 새로 만들어서 좀 남겨두는데, 이거는 기존에 남아 계신 성도님들을 위한 영상은 아니에요. 아직도 마지막 때와 종말론에 심취해서 죽어가는 영혼들에게 많이는 아니지만 한 명에게라도 더 이제 메시지가 전해지고, 그 한 명에게라도 그 눈에 가리운 눈꺼풀이 벗겨지는 생명의 길로 다시 돌아서는 역사가 있기를 바래서 음, 저는 그렇게 조치를 좀 해놓으려고 합니다. 어, 그런 지금 일단은 그런 계획을 가지고 있고요. 어, 이번에 우크라이나를 두 번째로 섬기는 것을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해서 이제는 내려놓아야 되지 않는가 싶습니다. 그동안에도 몇 번 이랬습니다. 근데 그동안에도 상황들은 늘 쉽지 않았습니다. 그때도 저는 할 수 있는 한 최선을 다했는데 하나님께서 어찌든 또 돕는 손길들을 허락을 해주셔서 또, 또 이어갈 수 있도록 그동안 역사를 해주셨습니다. 근데 이제는 성도님들에게 음, 구걸하고 싶지도 않아요. 고센티비 섬겨주시라고 구걸하고 싶지도 않아요. 마지막이 될지언정 저도 주님 안에서의 명예를 좀 택하고 싶어요. 그래서 성도님들한테 이제는 구걸 안 할래요. 그것도 지쳤어요. <laughs> 지치기도 지쳤고, 어, 옳지도 않은 것이고, 하나님 앞에서 옳지도 않은 것이고, 그야말로 모든 것은 하나님께 맡겨드리면서 저는 그냥 마지막에 마지막까지 제가 해야 할 것을 최선을 다하려고 합니다. 성도님들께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살아가시면서 자꾸 하나님을 관심하시면서 성도님들이 습관적으로 드리셨으면 좋은, 좋을 것 같은 게, 가난하고 어려운 사람들을 돌아보십시오. 성도님들도 많이 힘드실 겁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더 가난한 사람들, 더 어려운 사람들, 힘든 사람들을 돌아보십시오. 굳이 복음을 전하려고 애를 쓰지 마십시오. 그저 어려운 사람이 보이면 도와주십시오. 그러다가 결국은 복음이 전해질 수도 있는 기회가 되기도 합니다. 단순히 내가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어려운 사람을 도와야지. 예, 그것도 뭐 나쁘지는 않습니다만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건 그저 사람을 향한 긍휼의 마음이 성령님께서 성도님들 안에 역사해 주셔서 그러한 것이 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돌아보고, 그리고 자꾸 주님의 일을 관심하셔서 주님의 일을 하는 사람들을 성도님들이 선대하고 함께 힘을 모아주고 섬겨주고, 주님 오시는 날까지 이것을 성도님들께서 습관으로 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향한 관심을 갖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좋은 습관을 성도님들이 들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건 뭐 부, 부탁입니다. 이거는 성도님들의 영혼을 위해서 제가 부탁을 드리는 겁니다. 어, 이번에 우크라이나 이 차로 돕는 것은 모금은 이천이십이 년 오월 삼십일일까지 모금을 마감합니다. 지금 한 네 분 정도 함께 해주셨는데요. 가능한 한 성도님들께서 많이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금액이 많고 적으면 상관없이, 어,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어, 이번 그 우크라이나 돕는 것은 제가 솔리스트 사역하는 그 서울 반석교회 교회 계좌로 제가 이체를 할 겁니다. 그래서 성도님들에게 보고는 제가 교회 계좌로 이체한 내역을 이제, 이제 밝혀드리고, 그리고 이제 참가하신 분들 좀 무명으로 지금 섬겨주신 분들이 많은데, 무명은 제가 그냥 무명으로 표기를 하겠고, 성함 남겨주시면은 그 성함 다 나오지는 않게 가운데 이름은 지우고 어떤 분께서 얼마 하셨다 요런 내용 성도님들께서 <clears throat> 확인하실 수 있도록 저도 영상을 올려드릴 테고요. 고센티비 얼마 가까이 하신 지 얼마 안 되신 분들은 이제 저를 잘 모르시기 때문에 어, 금액의 크고만큼을 떠나서 저에게 뭔가 돈을 보내신다는 게 꺼려지실 수 있는 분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 분들은 뭐 스스로 유니세프라든지 뭐 그런 구호단체를 찾아서라도 함께 사람을 살리는 일에 외면하지 마시고 함께 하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그리고 성도님들 중에 그 이외에 제가 이제 그런 보고 영상을 올리겠지만 그 이외에 혹시 이제 확인이 필요하신 분들은 어, 유월 일일 이후 유월 뭐 이일부터 정도면 되겠죠. 그 성도님들께서 그 네이버에다가 서울 반석교회 경기도 광명시 철산동에 있습니다. 그 서울 반석교회를 찾으셔서 홈페이지에 들어오시면 교회 연락처가 있거든요. 그 교회 연락처에 이제 전화를 하셔서 유월 일일 날짜에 고센티비에서 우크라이나를 섬기는데 헌금을 교회 계좌로 보냈는가 성도님들께서 전화로 확인하셔도 됩니다. 뭐 저는 어차피 유월 일일 이제 오월 삼십일일에서 자정 넘어가면서 저는 처리하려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하여튼 그 확인은 성도님들께서 뭐 원하시는 방법으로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뭐, 뭐 요런 말씀들만 이제 좀 드리고요. 그래서 예수님 오시는 날까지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으로 살아가시기를, 그 결국은 그동안의 고센티비를 통해 나눈 메시지의 함축적인 말입니다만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으로 살아가십시오. 하루하루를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으로 하나님을 관심하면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기를 늘 기도하시고 애쓰시면서 살아가십시오. 그렇게 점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더욱더 그러면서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고, 그러면서 진정으로 내가 만든 나의 의를 따라 만든 신앙과 믿음이 아니라 오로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고, 그럼으로 인해서 결국은 나는 죽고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시게 하는 이런 부활 생명의 역사가 우리 남아있는 고센티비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맺혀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러한 부활의 생명으로, 그런 부활의 신앙으로 예수님이 다시 오심을 그저 소망하고 사모하는 그런 재림의 소망을 가지고 하루하루를 살아가십시오. 성도님에게 맡겨주신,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그 삶에 충실하시면서 그저 충성되게 맡겨주신 일을 하면서 살아가십시오. 그러다 보면 어느 순간 성도님은 본인도 모르는 사이에 순결한 신부로 준비되어져 가고 있을 것입니다. 깨어있는 성도로서 하나님을 관심하고 기대하면서 그렇게 살아가고 계실 것입니다. 제가 대부분의 성도님들은 이름도 모르고 대부분의 성도님들 얼굴도 모릅니다. 그동안 참 많이 부족했는데 어, 함께 하시느라 성도님들 애 많이 쓰셨습니다. 그 고센티비 보시면서 때로는 속도 상하고 기분도 언짢으실 수도 있으실 텐데 그럼에도 함께 하시느라고 참 애쓰셨고 주 오시는 날까지 늘 건강하게 그야말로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으로 다들 잘 살아가 주시기를 바라고 그런 사람이 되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부족했던 부분들 성도님들께서 너그러운 마음으로 용납하시고 용서해 주셨으면 부탁을 드리고요. 마지막으로 이 우크라이나를 섬기는 일에 다시 말씀드리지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는 둘째 문제입니다. 이 부분이 성도님들께서 들으시기에 어떻게 들리실지 모르겠지만 먼저 사람의 생명에 그 어떤 사람의 그 영혼의 고통과 슬픔에 관심을 갖는 성도님들이 되어 주십시오. 그리고 그것을 어루만져 줄 줄 아는 성도님들이 되어 주십시오. 그러면서 복음도 전하는 겁니다. 복음만 먼저 전하려고 하지 마십시오. 먼저 어떤 영혼의 고통과 아픔을 만져주고 보듬어주는 분이 다들 되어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그동안에 참 부족한데도 고센티비 사역이 이어질 수 있도록 꾸준히 섬겨주신 성도님들, 그리고 어쩌다 한 번씩이지만 섬겨주신 성도님들이 계십니다. 이 성도님들이 계셨기 때문에 고센티비 사역이 지금까지 이어질 수가 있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성도님들께서 그 사람의 영혼을 구하고 살리는 일에 함께 해주신 겁니다. 참 귀한 일을 같이 해주신 겁니다. 감사드리고요. 어, 제가 이제 영상으로 계속해서 찾아뵙는 일은 이제 거의 드물거나 없겠지만 어떻게 될지는 모르죠. 그동안에도 제가 계획한 대로 다 된 게 아니니까요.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영상이 자주 안 올라와도 이 우크라이나 돕는 거 꼭 기억을 해주시고, 전에 참여하셨던 성도님들도 그리고 새로 참여하시는 성도님들도 꼭 다 이 사람을 살리는 일에 함께 해주시기를 부탁드리겠고, 자세한 내용은 어, 이 동영상의 댓글란에다 고정 댓글로 남겨두겠습니다. 성도님들이 확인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늘 주님 오시는 날까지 우리 성도님들 주 안에서 평안하시기를 소망합니다.